야, 이게 대박이다. 고추 농사가 잘 되겠네. 야, 진짜 이거 청양고추야? 잘 자라면 어떡할 거야?
맵겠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오늘 일 한 바가지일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 일 한 바가지예요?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또 욕심 생기지 않니? 날씨 진짜 좋지.
한 바가지 하시면 되죠.
갈까? 뭐뭐 사면 돼? 모종.
모종 여기.
아,
상추.
상추.
그리고 다 쌈채 집에서 해먹는 거 다 해서 먹는 거야.
다 먹는 거야? 그럼 이거 그대로 갖다 심으면 되는 거야? 씨 심는 게 아니라? 내가,
그래서 요 판에다가 네가 다 고르면 돼.
언니, 예.
뭐.
얘 한 3개 하자.
이 비트는 저거 달리는 거 아니니?
예. 비트 별로? 비트 나무 저기지? 이거. 아니, 됐어, 안 해도 돼.
그래, 이거 나는 쑥갓은 6개 가져와야 돼.
이렇게. 나 쑥갓 싫어해.
왜 싫어하냐고.
어머나. 언니, 수세미는 뭐냐? 이 수세미 나는 거야?
아이, 몰라. 그런 건 하지 마.
자기가 다. 자기 입맛에. <laughs> 이놈의 노인네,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나는 내가 먹고 싶은 거 좀 하자. 언니, 저 샐러리.
그래. 저런 거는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한 판에 다 섞어서 심는 거야? 아니면은 어떡할 거야?
아니야. 그 쪼르륵 심고 상추 상추대로 이렇게 한 판에 심고.
응, 상추대로 심고. 아, 진짜 자기가 좀 해봤다고 날더러 지금.
아, 나는 지금 몇 년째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날더러 야, 좀 제발 좀 해서 먹어라, 해서 먹어라. 돌아만 다니지 말고, 씨. 그치?
3개 1,000원씩이다. 3개 1,000원.
3개 1,000원.
응.
로메인하고 치커리. 이야! 이것도 다 3개, 언니 3개 이상 하지 마.
응.
다 3개 1,000원이야. 언니 이건 하체 힘이 튼튼해야 되겠다. 이거 모종 고르는데도 이렇게 <laughs> 하체 힘을 써야 되니. 이거 맛있겠다, 샐러리.
둘, 넷, 어.
적게자. 아, 이게 겨자구나. 겨자 맛 나는 거.
우리 요거 있고.
언니 이거 겨자.
겨자가 뭐야?
이거 약간 겨자 맛 나는 거.
겨자.
겨자.
아, 겨자.
내가 몰라서 얘기를 못 하겠는데 네가 얘기하는 게 거짓말 같아.
언니는 이거 겨자라니까 이거
어떻게 이런 걸 고르니?
내가 골랐어?
어.
아니야 언니, 그거 내가 한 거 아니야. 이 상추 이쁘지 않냐? 이거 언니?
어?
이거 상추 나는 이런 게 더 좋은데?
그래.
고기에다 싸 먹으려면.
네가 좋아하는 거
우리 그 몇 개, 판때기 몇 개 해야 돼?
많이 해, 많이 해, 많이 해.
이 언니는 진짜 많이 해갖고 나 하루 종일 이것만, 아 진짜 날더러 무슨 귀농하라는 것도 아니고.
나랑 같이 먹잖아. 아, 물 한 번만 주면 되는데 그것도 못하냐?
아우씨 다리 아파. 아, 다리 아파 씨. 아우, 언니 골라봐.
몇 개, 둘, 넷, 다섯 개 했지?
이름 다 알아?
이러.
어.
이름 또 잊어버리.
이름 알아야 돼요? 다 적어드려요? 혹시?
아니요.
다 필요 없어요?
고수만. 얘는 뭐였죠?
이거 조선 상추, 오크 상추.
그거 뭐, 네?
이거 조선 상추, 이거 오크 상추.
응.
이름 적어주실래요? 네.
조선상추. 한 판, 두 판.
키워보신 적도 없죠?
없어. 이제 키우면 되지. 야, 모든 걸 시작하는 순간 시작이 반이야. 이제부터 내가 그래갖고 귀농하면 어떡할 거야. 귀농해버리면. 볼 수도 없어, 누나를. 서울서는.
요거 샀다고 지금 귀농까지 간 거예요, 벌써? <laughs>
다 요만한 게 큰 저기가 되는 거야. 요만한 계기가 자기의 꿈이 되고 그게 나의 희망이 되고 이제 나의 삶이 돼버리는 거지. 어디 갔니, 그랬니?
저 여기 갔어요.
어?
저.
거기도 있어?
이리 와, 분리시켜놨어.
더 있어?
여기는 다 이렇게 열매 있는 거래.
아, 진짜.
이쪽은 열매 있는 거.
토마토 뭐 이런 거?
응.
언니, 이거 토마토도 잘 자라?
예, 토마토 이거 키워 먹으려면은 네 생에서는 힘들고 나무를 사서 키웠거든.
응, 힘들어?
<laughs> 고맙다. 이거 3만 원짜리인가?
응.
야, 그거는 한 해 다 먹지 못했어 내가.
진짜. 얘를 언니 나무로 키우면 되지 않아?
아유, 한 10년 후에.
근데 언니 이거 토마토 그래도 잘들 키우던데? 요만하게?
아유, 잘 안 커. 열매가 안 달린다는 거야?
자기가 실패한 건 안 키운,
아니, 열매가 안 달릴까 봐.
자기가 키워봤는데 실패했거든. 그치, 언니? 언니가 실패한 거지? <laughs> 자기가 실패한 건 실패야. 야야야야. 힘들어. 아, 나 지금 토마토 해보고 싶은데 이 언니가 진짜 하지 말래네. 그러면 나는 저 꽃을 한번 볼게, 언니. 언니 얘 뭐냐고. 얘 이름 보자. 매니시다? 얘 예쁘지?
야, 뭐가 꽃일까요?
어? 뭐라고? 얘가 이쁘다.
응.
그냥 그대로 놔야 되겠다, 언니.
그대로.
저 안에 좀 보자.
얘도
어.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 이야, 얘 뭐지?
수국 종류 아니야?
이거 수국 아니지, 언니?
꽃 좋아하세요?
나, 아니, 이렇게 꽃 말고, 요런 것들. 물 주면 잘 자라는 애들. 꽃은 좀 떨어질 때가 좀 슬퍼. 근데 얘네들은 그냥 늘 푸르잖아. 꿋꿋하게. 꼭 이미숙처럼.
이거 강아지가 짖네, 갑자기.
어쩜 이렇게 색깔이 보라하고 두 개가 같이 있니? 그지?
이미숙처럼?
나는 이렇게 투톤은 아니야.
뭐 이렇게 복잡해요?
나는 원톤이야.
알 수가 없네.
어, 나는 원톤이야.
이런 것도 있다.
사장님, 사장님, 이거 이름 좀 알라고. 사장님, 이제 그만해. 그만 팔고 와봐봐. 사장님, 이거 뭐예요?
후쿠샤 걔 오래 가요. 내 테라스를 추천드려. 햇빛. 그러면 가을까지 장난 아니에요. 근데 물을 많이 먹어요.
진짜 이쁘다. 나는 요런 애들 좋아해. 요렇게 내가 보살펴야 되는 애들. 아, 이쁘다, 이. 그지? 내가 항상 쳐다봐야 되고 막. 쳐다보면은 여기 필 것 같잖아. 이거 봐, 여기 폈잖아. 이거 봐라. 그잖니? 아니, 얼마나 개날퍼.
이건 화분에 있는 거고.
꼭 이미숙처럼. 저씨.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너가 제가 겁이 많네. 눈썹 있어. 너 눈썹 문신했지? 이리 와. 오고 싶은데 너네 좀 없어 봐봐. 알았죠? 아이, 좋아. 응, 그래. 옳지, 옳지. 하나, 둘, 하나. 아이, 이뻐. 아니, 이 사람들은 다 못 쓰는 사람들이야. 그치, 무섭지? 괜찮아. 내 일로 와. 아, 진짜 이런 데 살고 싶다.
아, 이미숙 씨 아니에요? 아이고, 야, 언니가 여기 단골이라 그러던데.
우리 언니예요. 우린 저쪽 앞이 단골이지.
아, 요 앞집이 전골인데?
저 위에,
소문났네 아주 광주에.
응.
<laughs>
아이고, 저 위에 산대 뭐 저기.
그러면 다 댕겨? 노란 거, 저거 이쁘게 다 같이 이렇게 섞어서 심으면.
충청도인가 보다. 댕기요 이러는 거.
맞아요.
그죠?
네.
<laughs> 어디죠?
충북 괴산군 청천면.
청천.
네.
아, 그러니까 댕기요 하는 거 보니까 뭐 벌써 뭐.
꽃까지 다 73,000원.
네.
아, 거기 있다. 7,000원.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 네.
다 하시네요, 여기는.
야, 10년인데.
초창기에는 여기
구독자들도 놀러 오라고 주소라도 적어놓을까요? <laughs> 심심할 때 놀러 와서 도 먹고.
나한테 오시라래.
전화번호도 올려놓을게요, 일단. <laughs> 전화는 하고 와야 되니까.
<laughs>
아, 네. 잠깐만요.
저 언제 다 심냐?
처음 초창기지. 데뷔하자마자
뭔 얘기를 하려는 거야?
테라스에 빨래를 널러 나가는데 갑자기 선글라스 끼고.
역시 옛날부터 안경 썼지, 나는.
그래서 야, 그럼 거기 나가서 저 빨래 놓는데 그걸 왜 쓰니?
눈 보호.
그랬더니 언니 남이 알아볼까 봐.
<laughs> 내가 되게 웃기는 사람인데,
진짜 웃겼어요.
웃기는 걸 모르지, 사람들이. 자, 이제 스티로폼 몇 개 필요해, 언니? 나 하나는 모아놨어.
재활용해 가서 주워 오자. 하나 갖고 안 돼.
갑시다. 간 김에 쓰레기 좀 버리고 가자. 가자, 언니.
나 저도 갈까?
Let's go, let's go. 모자 쓰고 가야 돼. 햇빛. 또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없는 거 아니냐?
근데 얘 이렇게 하고 나와도 이 주민들이 다 알아. 얘 복장을 보고. 맨날 이러고 다니.
들깨가 나 무서워서 도망가. 나는 들깨가 무서워서 도망왔는데 여기 산에서 들깨가 움직이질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더 무서웠던 거지.
있네, 있네. 있어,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언니, 요거랑 요거 두 개 가져가면 되겠다, 그지? 이거는 너무 작아.
하나 더 가져갈까, 이거?
왜? 그거 너무 깊잖아.
높잖아. 그럼 밑에 스토프 깔면 되지.
그렇게 많이 필요해? 가져가봐. 내가 보물 저기를 알려줄게. 여기가 누나가 항상 앉아서 인생의 모든 거를 한 번씩 다, 이게 진짜 노을 질 때 너무 예쁘거든? 많은 생각을 한다. 다 보면서 나의 미래와 과거도 살짝 돌아보고, 노을 질 때까지 있을까?
해보세요 한번. 버텨볼 테니까.
그럼 살짝 눈물도 나와. 진짜 좋아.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사나운 생각들, 뭔가 좀 이렇게 좀 막 이기적인 생각들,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조금 이런
반성하는 시간. 오늘은 뭘 잘못하셨죠?
오늘도 참 열심히 살았구나.
뭘 잘못하셨죠?
오늘은 진짜 잘못한 게 없어요. 스티로폴 갖고 온 거밖에 없어. <laughs> 아, 진짜. 가자, 이제. 반성 다 끝났어. 반성할 게 없네.
아, 반성할 게 없어요.
이거 갖고 온 거밖에. 근데 이거 어쨌든 재활용이니까. 언니, 열어놔.
응. 내려놔. 내려놔, 그냥 놔.
아, 이렇게 죽이 안 맞아서. 당신더러 그걸 잡으려니까. 가자. 서두르자. 지금 나무 심기 전에 주워 오고 이러는 게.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심는 거. 나초야. 오줌 좀 그만 싸. 가만있어 봐. 얘는 저기다 그냥 놓을 거야, 언니. 초만 없애자.
얘 떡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쑥이야.
어머! 무섭다.
무서울 건 뭐 있어.
어떻게 쑥이 거기까지 날라왔냐? 쑥이네, 쑥이네, 진짜.
어?
아, 쟤들 진짜 너무 예뻐.
어디가 꽃이죠? 이거.
언니, 노란 거 갖고 와봐. 얘도 괜찮다. 근데 얘 여기 걸쳐야 되잖아. 얘 좀 이따 치워야 되겠다. 줘봐, 내가 머리를 짤게. 진짜 머리 좋지 않냐, 이거 봐. 이게 얘가 층계란 말이야.
아이, 그건 알겠는데.
응.
좀 더 넣어.
얘 진짜 머리가 진짜 좋은데? 높다. 잠깐만, 언니 더 좋은 생각이 났어. 들고 있어봐.
아이디어가 많으시네요.
많어. 이게 하면 할수록 나오네. 이게 스티로폴이 엄청난 지지대 역할을 하네.
부러지지.
아니야. 안 부러져, 씨. 이게 약간 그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약간 그 공간에 이게 지지대가 힘이, 가운데가 힘이 없어도 이 겉에가 잘 받쳐주기 때문에 가운데가 뼈라고 생각하면 뼈가 없어도 돼. 여기 콘크리트가 튼튼하게 근육이 잘 잡고 있었어. 잘 잡고 있어.
어디가 과학적이었죠, 방금?
언니, 이거를 이 아까 여기 자른 거 네모난 것도 어디 있어? 여기다 또 하나 받치게. 이쁘다. Good.
그지?
뭐 했어?
아, 뭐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사진 웃기만 했어.
잘했어. 역시 이미캥이 아이디어가 좋군. 뭐 해야 돼 이제?
이제 이거 하고 저거 흙 하고 비료하고 섞어야지.
응. 응. 흙. 언니 이 안에 다 하얀 거랑 다 있네. 비료까지. 이 하얀 알갱이가 비료라 그랬잖아. 그 사장님이. 이건 흙이고. 여기 지렁이 나오는 거 아니냐?
아, 얘 왜 이러니 또.
어? 진짜 이미경. 거짓말 하는 거 아니지?
원래 그렇게 무서워하면서
어?
에이씨. 나 지금 눈이 안 보여서 그래.
아, 벗으세요. <laughs>
정말 거짓말 아니고 또 선글라스를 너무 안 꼈더니 눈이 너무 나빠져가지고 큰일 난다 그러더라고 날더러.
그래 언니.
저 안과에서.
선글라스를 생활처럼 해야 돼.
해야 된대.
이게 농사꾼의 기분이구나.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뭔가 내가 뭔가를 해낸다. 내가 한 걸 내가 먹는 거잖아.
이거는 왜 스트로를 왜?
이게 이렇게 하고 물이 잘 빠지는 거래.
물도 잘 빠지고 흙이 너무 많으니까 녹잖아 지금. 그리고 이게 중간중간 있는 게 물도 잘 빠져.
그래서 저 그 큰 화분에 거진 반은 스티로폴이야.
다 스티로폴이야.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큰 스티로폴들 있잖아. 그리고 위에다 흙 조금 물도 빠지고.
네, 언니한테 들었어요.
<laughs> 예! 그래도 헬스를 그래도 무게를 치는 앤데.
됐어. 됐어, 그만.
그만해?
그래도 무거운 건 맨날 자기가 든다 그러는데 뭐.
이거잖아, 데드리프트. 아이, 이거 봤어? 가볍다, 이. 요즘 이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무게도 아니야, 씨, 이거는.
요렇게 빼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응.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해볼게.
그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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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
오, 언니. 얘 죽이는데? 이 정도 <laughs> 간격이면 돼?
어, 그렇지.
오, 이거 진짜 언니. 진짜 잘 자라겠는데?
잘 자라. 그렇게 싸지 않니? 3개 1,000원이면.
내 말이.
에휴.
됐어. 진짜 잘했다.
언니 이게 스프링클러라니까.
아, 그래.
아우 진짜 이건 어디서 나온 거니 이 머리는. 이봐라. 어머 대박이지. 야 이건 진짜 예술이다. 하나 클리어. 하나 했어. 이것도 심어?
너 약발
자신감을 얻었어. 어느 날 와보면 여기가 박 깔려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이거 다 빼내고 흙으로 다 해서 갱이질하고 있을 수도 있어. 배추도 심고 막 이럴 것 같아서 무섭다 야. 이제 뭘 심을까?
그런 거 심어.
고추 심을까?
진짜 뚝딱뚝딱 하시네.
그치? 나는 옆에서 하면서 치우면서 이 보조가 얼마나, 너 이거 완전히 계속 물어보고 다 해봤어. 이거 봐라. 봤냐? 이야. 좀 감탄을 하고 해. 막 심는데 급급하지 말고, 야 고추야.
아니.
대화도 좀 하고. 야 이게 대박이다. 고추 농사가 잘 되겠네. 야 진짜 이거 청양고추야? 잘 자라면 어떡할 거야.
맵겠죠?
자 지지대 잠깐 기다려. 야 이걸 이렇게 생각해낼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박이지 않니? 우리 팬들이 보면은 진짜 감탄할 일이야. 너는 웃지만 어디서 저런 머리가 나왔을까요? 막 이러고. 이거 봐봐. 야, 네 동생이 이거 지지대 만든 꼬락서니 좀 봐라. 언니 이거 봐. 진짜 대박이지 않아?
잘했다.
그치?
응, 머리는 진짜 좋다.
진짜 언니는 행복한 줄 알아야 돼. 동생이 씨 이렇게.
그거랑 나랑 뭔 상관 있어서 행복하냐?
아니 동생이 무슨 쩔쩔쩔 매면 어떡할 뻔했어. 이야 이거 고추 지지대는 진짜 이거는 특허 내야 될 것 같은데. 집에서 하는 걸로. 이건 진짜 대박이다. 덕분에 야. 진짜 내가 이걸 안 했으면은 이런 걸 평생 모르고 살 수도 있잖아. 끝났어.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언니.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얘 이름이 왜 이렇게 남았지? 고수. 이게 고수, 요게 샐러리. 응. 청상추. 요놈이 청상추. 조선상추. 요게 조선상추. 얘가 잘못 가 있었다, 얘. 적상추. 적상추. 요거. 오, 이 두 개인데?
그냥 다 상추.
적상추? 없다 치고.